Four.
I love you, I love you. 그댈 좋아합니다. 그댈 사랑합니다. I love you, I love you, I love you. 하늘이 준 선물 그대와 영원히 함께하죠.
강동은 강동의 이쁨이 있고 강서는 강서의 귀요미 있고 강남은 강남의 스타일 있고 강북은 강북의 멋쟁이 있지. 막 자고 일어나도 연예인 같고 막 찍어도 사진은 화보 같고 막 걸어도 화려한 모델이 되는 쓸데없이 고퀄리티 강북 멋쟁이. 넘기고 기세우고 소매를 걷고 별거 없이도 빛이 난다. 조명 없이 본다고 넘어가냐. 존심이 있지. 귀찮다 떨어져라. 네 내는 존심도 없냐. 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. 강북 멋쟁.
아이고, 대단하네, 우리 서후. 어, 넘어져. 아, 개. 야. 아가는 너가 아가고. 서 엄마 안녕. 안녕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좋아요. 아우, 아이고, 좋아. 네. 서희 엄마 보면서 이쁜 짓 해야지. 이쁜 짓. 아, 그거 조금 올려줘야 되겠다. 아, 이쁜 짓이야, 그게.
다 다른 멋으로 사는 거지.
아, 이쁜 짓. 아우, 이쁜 짓이야.
다 똑같은 얼굴에 다 똑같은 스타일.
아우, 좋아. 그렇게 하는 거였어? 아이고, 좋아.
자기 색깔을 가지고 우리 강북 멋쟁이처럼.
이쁜 짓.
잘생긴 걸 어쩌란 말인가. 멋쟁. 잘생긴 걸 어쩌란 말인가.
껌뻑 죽는 걸 어쩌란 말인가. 멋쟁. 껌뻑 죽는 걸 어쩌란 말인가. 자꾸 꼬이는 걸 어쩌란 말인가. 멋쟁. 자꾸 꼬이는 걸 어쩌란 말인가. 귀찮아 죽겠는 걸 어쩌란 말인가. 멋쟁. 귀찮아 죽겠는 걸 어쩌란 말인가. 강북 멋쟁. 강북 멋쟁. 강북 멋쟁.
내 손가락 움켜쥐던 게 네가 내게 했던 첫인사인 것 같아. 힘든 하루 엄마가 된 너의 엄마와 난 그득히 고인 눈물이 첫인사. 우연일지 모를 파파에 날 부르는 거라고 우기던 가슴이 밤새 아파 울음 그치지 않는 날은 한없이 한없이 다 들어가고. Oh my baby 놀라운 세상, 내가 바뀌어진 하루, 너 우리에게 온 날부터 Oh my baby I love you 맘껏 기지개를 펴. 너의 걸어가야 할 길은 힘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아름다워.